그 밤 가요계는 큰 소리 한 번 없이 조용히 흔들렸습니다. 이유는 대형 뉴스도 아닌 휴대전화 화면에 찍힌 몇 줄의 문자 때문이었습니다. 발신자는 에스엠 창립자 이수만, 수신자는 트로트 신을 넘어 감정의 증명이라 불리는 가수 박지현이었습니다. 지현 씨, 날씨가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건강 꼭 챙기세요. 당신의 재능은 특별합니다. 더 멀리 갈 사람이라 믿습니다. 라는 담백한 메시지는 업계를 술렁이게 했고 팬덤은 눈가를 닦았습니다. 음악계의 대부 이수만이 직접 트로트 가수에게 안부를 물은 이 사건은 단순한 메시지를 넘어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한 아티스트의 진심에 대한 존경을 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이 글은 이수만의 메시지가 음악계를 뒤흔든 진짜 이유와 무대를 살아내는 사람 박지현의 태도 그리고 성숙한 팬덤 엔도르핀의 움직임을 심층 분석합니다. 무대를 살아내는 사람 청송사 축제에서 빛난 투혼. 이수만의 메시지가 보내진 맥락은 십일월 일일 청송사 축제 영상이었습니다. 해외 일정 중 우연히 이 영상을 본 이수만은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뜨거운 함성 가운데 박지현은 창백한 얼굴로 목은 잠겨 있었지만 마지막 끝 소절을 내려놓는 표정엔 무대만큼은 포기하지 않는다는 명확한 선언이 있었습니다. 현장을 지켜본 팬들 역시 진짜 힘들어 보였어요. 그런데 사랑은 눈물이라 말하지 않는다를 끝까지 흔들림 없이 밀어 올렸죠. 라고 기억했습니다. 땀과 눈물이 뒤섞인 얼굴에도 눈빛은 또렷했던 박지현의 모습은 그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를 살아내는 사람임을 증명했습니다. 이수만은 화면으로 이를 확인한 후 주변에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를 살아내는 사람이라고 짧게 남긴 뒤 직접 건강을 염려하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는 장르를 넘어선 아티스트의 태도와 서사를 읽어내는 이수만의 본능이 발휘된 순간이었습니다. 겸손한 천재의 간결한 응답, 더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 메시지의 여파는 조용하지만 깊었습니다. 포털에 이수만, 박지현이 함께 오르내렸고 커뮤니티에는 에스엠이 장르의 벽을 지운 신호라는 해석과 진심 한 줄을 알아보는 사람의 본능이라는 평가가 쏟아졌습니다. 박지현은 다음날 팬카페 엔도르핀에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보내주신 따뜻한 마음 덕분에 많이 힘이 됩니다. 저를 기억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라고 짧은 글을 올렸습니다. 이수만의 이름은 언급하지 않았지만 관계자를 통해 정말 감사하다, 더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음악으로 인사드리고 싶다는 말이 전해졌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러한 박지현의 태도를 겸손한 천재, 감정을 다루는 본능이 탁월한 예술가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그의 간결한 태도가 오히려 더 긴 여운과 신뢰를 남긴 것입니다. 성숙한 팬덤의 기다림, 사랑을 호흡으로 바꾸는 기술.
이날 이후 팬덤 엔도르핀은 응원을 행동으로 바꿨습니다. 그의 무대가 비디지만 그 빛이 너무 뜨겁게 타오른다는 아이러니를 인식한 팬들은 박지현이 쉬어야 우리도 숨을 쉴 수 있다 며 소속사에 일정 조정을 요청하는 의견서를 전달했습니다. 총공 스트리밍을 넘어 성숙한 기다림으로의 전환, 누구보다 그의 무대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먼저 보폭을 늦추자고 말하는 이 아이러니는 사랑이 시간을 오래 쓰는 방식임을 보여줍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샤우트가 아닌 비브라토의 미세 진폭으로 감정의 농도를 조절하고 후렴의 고점을 밀어붙이기보다 브리지에서 심박을 반박 늦춰 듣는 사람의 시간을 본인의 시간에 맞춰 놓는 기술을 사용합니다. 팬들이 뒤 사람은 진짜다라고 말하는 지점은 실력보다 무대를 한다가 아니라 무대를 산다는 태도에 가깝습니다. 결론 남겨두기가 곧 존중이다. 더 멀리 갈 사람. 이수만의 메시지가 던진 핵심은 진심의 정확도였습니다. 박지현은 장르가 트로트일 뿐 감정 전달력만 따지면 어느 발라드 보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도착합니다. 트로트의 감성과 아이돌의 세련미를 동시에 가진 그는 장르의 문법을 존중하면서 화면의 문법을 정확히 아는 크로스오버 지점에 서 있습니다. 지금 그에게 필요한 것은 과열된 스케줄 속에서 섬세함을 잃지 않기 위해 보여주기가 아니라 남겨두기입니다. 무대와 무대 사이에 숨을 확보하는 남겨두기는 곧 팬들을 지치게 만들지 않겠다는 존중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이수만의 메시지는 진짜 보석은 지금부터다, 다만 빛날 타이밍을 기다리는 보석이라는 선언과 같습니다. 박지현은 아직 더 멀리 갈 사람입니다. 지금은 쉬는 것 그리고 다음을 천천히 설계하는 것이 그를 더 오래 빛나게 할 가장 좋은 장치입니다. 그의 다음 노래를 우리는 오래 기다릴 수 있습니다. 어느 날 밤 트로트계의 스타 박지현의 휴대전화 화면에 찍힌 에스엠 창립자 이수만의 문자 한 통은 연예계를 조용하지만 깊숙이 흔들었습니다. 지현 씨, 날씨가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건강 꼭 챙기세요. 당신의 재능은 특별합니다. 더 멀리 갈 사람이라 믿습니다라는 담백하고 단정한 문장이었지만 이 메시지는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고 팬덤 엔도르핀은 감동에 젖었습니다. 이수만이 해외 일정 중 우연히 본 것은 십일월 일일 청송사과 축제 무대 영상이었습니다. 뜨거운 함성 가운데 창백한 얼굴로 마지막까지 무대를 뚫고 나갔던 박지현의 모습은 목은 잠겨 있었지만 끝 소절을 내려놓는 그의 표정에서 무대만큼은 포기하지 않겠다는 명확한 선언을 담고 있었습니다. 현장을 지켜본 팬들은 진짜 힘들어 보였는데 사랑은 눈물이라 말하지 않는다를 끝까지 흔들림 없이 밀어 올렸다고 기억했습니다. 무대 아래로 내려오며 잠시 비틀거리는 박지현에게 스태프가 다급히 물병을 건네고 누군가는 어깨를 받쳤습니다. 땀과 눈물이 뒤섞인 얼굴에도 눈빛은 또렷했던 그의 모습을 화면으로 확인한 이수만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를 살아내는 사람이라고 짧게 평했고 바로 본인이 직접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감정의 서사와 스토리텔링으로 아티스트를 읽어온 그가 트로트 가수에게 손을 내민 것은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메시지의 여파로 포털에는 이수만, 박지현이 함께 오르내렸고 에스엠이 장르의 벽을 완전히 지운 신호 혹은 진심, 한 줄을 알아보는 사람의 본능이라는 추측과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그날 밤 확인된 것은 피곤으로 갈라진 목소리 속에서도 끝까지 감정을 완성하려는 사람 박지현과 그 사람의 귀한 투혼을 알아채 바로 손을 내미는 사람 이수만이 조용히 연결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박지현은 다음날 팬카페 엔도르핀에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보내주신 따뜻한 마음 덕분에 많이 힘이 됩니다. 저를 기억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라는 짧은 글을 올렸습니다. 이수만의 이름은 직접 언급하지 않았지만 관계자를 통해 정말 감사하다, 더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음악으로 인사드리고 싶다라고 전한 그의 간결한 태도는 오히려 더 긴 여운을 남겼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그를 겸손한 천재, 감정을 다루는 본능이 탁월한 예술가로 칭송하며 그래서 더 아프고 걱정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날 이후 팬덤은 응원을 행동으로 바꾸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비디지만 그 빛이 너무 뜨겁게 타오르고 있으니 박지현이 쉬어야 우리도 숨을 쉴 수 있다며 온라인은 자발적 해시태그와 배너로 덮였고 소속사 티엔 엔터테인먼트의 일정 조정을 요청하는 의견서가 전달되었습니다. 총공 스트리밍을 넘어 성숙한 기다림으로의 전환, 누구보다 그의 무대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먼저 보폭을 늦추자고 말하는 이 아이러니는 사랑이 시간을 오래 쓰는 방식임을 보여줍니다. 이수만의 한 줄이 상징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그는 늘 사람이 움직이는 서사를 골랐고 박지현은 장르가 트로트일 뿐 감정 전달력만 따지면 어느 발라드 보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도착합니다. 자음을 둥글게 깎아 모음의 체온을 올리는 발음, 문장 끝을 닫지 않고 청자가 마침표를 찍게 남겨두는 여운 후렴의 고점을 밀어붙이기보다 브리지에서 심박을 반박 늦춰 듣는 사람의 시간을 본인의 시간에 맞춰 놓는 기술 덕분에 그의 무대는 소리를 키우지 않고 장면을 키웁니다. 팬들이 뒤 사람은 진짜다라고 말하는 지점은 실력보다 무대를 한다가 아니라 무대를 산다는 태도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과열된 스케줄로 인한 체력입니다. 신인은 매일 새로운 이야기로 소비되기 쉽고 그만큼 빨리 낡아 보이므로 지금 박지현과 팀이 택해야 할 전략은 보여주기가 아니라 남겨두기입니다. 인터뷰에서 굳이 말하지 않는 대목을 남기고 에스엔에스에도 끝내 보여주지 않는 장면을 선택하며 무대와 무대 사이에 숨을 확보하는 일. 비밀이 없는 스타는 쉽게 예측 가능해지고 관객은 예측 가능한 서사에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남겨두기는 당신을 지치게 만들지 않겠다는 존중이자 약속이기도 합니다. 그날의 무대는 숫자로도 기록되었습니다. 클립 조회수는 기형적으로 가속했고 커뮤니티는 이 분 삼십사 초 음을 깊게 들이마시는 소리, 삼 분 십 초 다 발음을 덜 닫는 순간 등 라이브의 디테일을 분 단위로 저장했습니다. 이 아카이브는 되돌이표처럼 다음 무대를 돕습니다.
음악은 남겨진 디테일 위로 새로운 디테일이 쌓일 때 강해지고 좋아한다는 감정이 습관이 될 때 커리어를 지킵니다. 이수만의 메시지를 둘러싼 해석은 에스엠이 장르의 경계를 넓히는 징후이자 한 아티스트의 감수성에 대한 순수한 존경 둘 다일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진짜 보석은 지금부터이며 다만 빛날 타이밍을 기다리는 보석이라는 선언입니다. 속도를 줄이고 광을 고르게 내야 하며 박지현의 몸은 지쳤지만 그 지침을 정직하게 인정하는 태도 덕분에 진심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야기를 확장해보면 언젠가 박지현이 에스엠 아티스트들과 한 무대에서 서정과 퍼포먼스의 접점을 실험하거나 전혀 반대로 작은 소극장에서 현악사중주와 이백 석 관객의 숨만으로 한 시간을 채우는 밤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중심은 감정을 정확히 전달하는 사람, 감정의 서사를 존중하는 무대이며 이 두 가지가 만나는 순간 장르는 라벨일 뿐입니다. 지금 당장은 쉬는 것 그리고 다음을 천천히 설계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팬덤 엔도르핀은 이미 사랑을 호흡으로, 응원을 행동으로, 기다림을 기술로 바꾸는 길을 정했습니다. 소속사의 판단이 이 성숙한 기다림에 호응할 때 한 가수의 수명은 훨씬 길어집니다. 스타는 무대 위에서 만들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무대 뒤 거울 앞에서 목을 풀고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르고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는 그 시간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 오래 갑니다. 마지막으로 그 밤을 요약하는 문장은 그는 아직 더 멀리 갈 사람, 진짜 보석은 지금부터다입니다. 업계의 눈썰미가 재능을 발견했고 재능은 스스로를 증명했으며 완벽한 타이밍이 두 요소를 폭발시켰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너무 급하게 재촉하지 않고 충분히 오래 박수치며 무대 뒤에 조용한 빛을 잊지 않는 우리의 몫입니다. 그러면 다음 문자 한 통이 또 다른 밤을 흔들 것입니다. 아마도 지현 씨 오늘은 따뜻하게 쉬세요. 당신의 다음 노래를 우리는 오래 기다릴 수 있으니까라고 시작할지 모릅니다. 에스엠 창립자 이수만이 트로트 가수 박지현에게 보낸 날씨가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건강 꼭 챙기세요. 당신의 재능은 특별합니다. 더 멀리 갈 사람이라 믿습니다라는 담백하지만 단정한 문자는 그날 밤 연예계를 조용히 뒤흔들었으며 팬덤에게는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메시지의 맥락은 이수만이 해외 일정 중 우연히 본 십일월 일일 청송사과 축제 무대 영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뜨거운 함성 속에서도 창백한 얼굴로 목이 잠긴 채 마지막 소절까지 무대를 뚫고 나갔던 박지현의 모습, 무대 아래로 내려오며 잠깐 비틀거리는 순간에도 무대만큼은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선언이 담긴 눈빛을 이수만이 포착한 것입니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를 살아내는 사람이라고 짧게 평했고 곧바로 박지현에게 직접 메시지를 보낸 것입니다.
이수만의 메시지는 에스엠이 장르의 벽을 완전히 지운 신호 혹은 진심 한 줄을 알아보는 사람의 본능이라는 다양한 해석을 낳았지만 그날 밤 확인된 것은 피곤으로 갈라진 목소리 속에서도 감정을 완성하려는 사람과 그 사람의 귀한 태도를 알아채 바로 손을 내미는 사람이 조용히 연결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박지현은 다음날 팬카페 엔도르핀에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보내주신 따뜻한 마음 덕분에 많이 힘이 됩니다. 저를 기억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라고 짧은 글로 팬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이수만의 이름은 언급하지 않았지만 관계자를 통해 정말 감사하다, 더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음악으로 인사드리고 싶다라고 전한 그의 간결한 태도는 오히려 더 긴 여운을 남겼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겸손한 천재 감정을 다루는 본능이 탁월한 예술가라고 입을 모았으며 그의 과도한 열정과 체력 소진에 대해 걱정했습니다. 이날 이후 팬덤 엔도르핀은 응원을 행동으로 바꿨습니다. 그의 무대는 비디지만 그 빛이 너무 뜨겁게 타오른다. 박지현이 쉬어야 우리도 숨을 쉴 수 있다는 자발적 해시태그와 배너가 온라인에 붙었고 소속사 티엔 엔터테인먼트에 일정 조정을 요청하는 의견서가 전달되었습니다. 총공 스트리밍을 넘어 성숙한 기다림으로의 전환은 누구보다 그의 무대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먼저 보폭을 늦추자고 말하는 아이러니를 통해 사랑이 시간을 오래 쓰는 방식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수만의 메시지가 상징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보아, 동방신기, 소녀시대 등 에스엠 아티스트 계보의 본질은 콘셉트가 아니라 진심의 정확도였으며 박지현은 장르가 트로트일 뿐 감정 전달력만 따지면 어느 발라드 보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청자에게 도착하는 아티스트입니다. 박지현의 무대가 소리를 키우지 않고 장면을 키우는 이유는 자음을 둥글게 깎아 모음의 체온을 올리고 문장 끝을 닫지 않아 청자가 마침표를 찍게 남겨두는 후렴의 고점을 밀어붙이기보다 브리지에서 심박을 반박 늦춰 듣는 사람의 시간을 본인의 시간에 맞춰 놓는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팬들이 뒤 사람은 진짜다라고 말하는 지점은 실력보다 무대를 한다가 아니라 무대를 산다는 태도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체력입니다. 과열된 스케줄은 섬세함을 무디게 만들 수 있으며 지금 박지현과 팀이 택해야 할 전략은 보여주기가 아니라 남겨두기입니다. 인터뷰에서 굳이 말하지 않는 대목을 남기고 에스엔에스에도 끝내 보여주지 않는 장면을 선택하며 무대와 무대 사이에 숨을 확보하는 일은 예측 가능한 서사에 오래 머물지 않는 관객을 붙잡는 존중이자 당신을 지치게 만들지 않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날의 무대는 클립 조회수 기형적인 가속을 통해 숫자로도 남았으며 커뮤니티에는 라이브의 타임 코드가 분 단위로 저장되었습니다. 이 아카이브는 다음 무대를 돕는 도리표 역할을 하며 음악은 순환 구조에서 강해지고 좋아한다는 감정이 습관이 되어 커리어를 지키게 됩니다.
이수만의 메시지를 둘러싼 해석은 에스엠이 장르의 경계를 넓히는 징후와 한 아티스트의 감수성에 대한 순수한 존경 둘 다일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박지현은 원석이 아니라 빛날 타이밍을 기다리는 다듬어진 보석이라는 선언입니다. 속도를 줄이고 광을 고르게 내야 할 때이며 박지현의 몸은 지쳤지만 그 지침을 정직하게 인정하는 태도 덕분에 진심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의 태도야말로 앞으로의 시간을 지탱할 가장 좋은 장치입니다. 이야기를 확장하자면 언젠가 박지현이 에스엠 아티스트들과 서정과 퍼포먼스의 접점을 실험하거나 작은 소극장에서 현악 사중주와 이백 석 관객의 숨만으로 한 시간을 채우는 밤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중심은 감정을 정확히 전달하고 감정의 서사를 존중하는 무대이며 그 두 가지가 만나는 순간 장르는 라벨일 뿐입니다. 지금 당장은 쉬는 것 그리고 다음을 천천히 설계하는 것이 먼저이며 팬덤 엔도르핀은 이미 사랑을 호흡으로 응원을 행동으로 기다림을 기술로 바꾸는 길을 정했습니다. 소속사의 판단이 이 성숙한 기다림에 호응할 때 한 가수의 수명은 훨씬 길어집니다. 스타는 무대 위에서 만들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거울 앞에서 목을 풀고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르는 무대 뒤에서 결정됩니다. 이 모든 상황은 박지현이 아직 더 멀리 갈 사람이며 진짜 보석은 지금부터임을 업계의 눈설미가 재능을 발견하고 재능이 스스로를 증명한 완벽한 타이밍에 의해 폭발적으로 확인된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팬들과 대중이 너무 급하게 재촉하지 않고 충분히 오래 박수치며 무대 뒤에 조용한 빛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박지현의 삶을 조용히 흔든 에스엠 창립자 이수만의 문자 한 통은 단순한 안부 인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지현 씨, 날씨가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건강 꼭 챙기세요. 당신의 재능은 특별합니다. 더 멀리 갈 사람이라 믿습니다라는 담백하지만 단정한 문장은 업계를 술렁이게 했고 팬덤은 눈가를 닦았습니다. 이수만이 해외 일정 중 우연히 본 청송사과 축제 영상에서 박지현이 창백한 얼굴로 목이 잠긴 채 마지막까지 무대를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를 살아내는 사람이라는 짧은 평가를 남긴 후 본인이 직접 보낸 메시지였기에 그 여파는 더욱 컸습니다. 이 메시지는 업계 거장이 트로트라는 장르의 벽을 넘어 한 아티스트의 진심과 감정의 서사를 읽어냈다는 점에서 중요한 상징성을 가집니다. 포털에 이수만, 박지현이 함께 오르내렸고 커뮤니티에는 에스엠이 장르의 벽을 완전히 지운 신호라는 해석과 진심 한 줄을 알아보는 사람의 본능이라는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그날 밤 확인된 것은 피곤으로 갈라진 목소리 속에서도 끝까지 감정을 완성하려는 사람 박지현과 그 사람의 귀한 태도를 알아채고 바로 손을 내미는 이수만이 조용히 연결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박지현은 다음날 팬카페 엔도르핀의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보내주신 따뜻한 마음 덕분에 많이 힘이 됩니다라며 겸손하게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고 이수만의 이름은 직접 언급하지 않았지만 관계자를 통해 정말 감사하다, 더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음악으로 인사드리고 싶다는 간결한 태도를 전하며 오히려 더 긴 여운을 남겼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박지현을 겸손한 천재, 감정을 다루는 본능이 탁월한 예술가로 평했지만 그래서 더 아프다, 그래서 더 걱정된다는 우려도 함께 표했습니다. 이날 이후 팬덤 엔도르핀은 응원을 행동으로 바꾸어 그의 무대는 비디지만 그 빛이 너무 뜨겁게 타오른다. 박지현이 쉬어야 우리도 숨을 쉴 수 있다며 자발적인 해시태그와 함께 소속사의 일정 조정을 요청하는 의견서를 전달했습니다. 이는 총공 스트리밍을 넘어 성숙한 기다림으로의 전환을 의미하며 누구보다 그의 무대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먼저 보폭을 늦추자고 말하는 아이러니는 사랑이 시간을 오래 쓰는 방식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수만의 메시지가 상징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그는 늘 사람이 움직이는 서사를 골랐고 박지현은 장르가 트로트일 뿐 감정 전달력만 따지면 어느 발라드 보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도착합니다. 자음을 둥글게 깎아 모음의 체온을 올리는 창법, 문장 끝을 닫지 않고 청자가 마침표를 찍게 남겨두는 여운 후렴의 고점을 밀어붙이기보다 브리지에서 심박을 반박 늦춰 듣는 사람의 시간을 본인의 시간에 맞춰 놓는 기술 덕분에 그의 무대는 소리를 키우지 않고 장면을 키웁니다. 팬들이 뒤 사람은 진짜다라고 말하는 지점은 실력보다 무대를 한다가 아니라 무대를 산다는 태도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체력입니다. 과열된 스케줄은 섬세함을 무디게 만들며 신인은 매일 새로운 이야기로 소비되기 쉽고 그만큼 빨리 낡아 보입니다. 따라서 지금 박지현과 팀이 택해야 할 전략은 보여주기가 아니라 남겨두기입니다. 인터뷰에서 굳이 말하지 않는 대목을 남기고 에스엔에스에도 끝내 보여주지 않는 장면을 선택하며 무대와 무대 사이에 숨을 확보하는 일. 비밀이 없는 스타는 쉽게 예측 가능해지고 관객은 예측 가능한 서사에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남겨두기는 곧 존중이며 당신을 지치게 만들지 않겠다는 팬들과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그날의 무대는 클립 조회수, 기형적인 가속 커뮤니티의 라이브 타임코드분 단위 저장 등 숫자로도 남았습니다. 팬들은 디테일을 기록하고 기록은 아카이브가 되며 이 아카이브는 다음 무대를 돕는 도리표처럼 순환 구조를 만들어 좋아한다는 감정을 습관으로 만들고 습관이 결국 커리어를 지킵니다.